어, 여기다. 맞아. 맞아요. 했습니다. 따다단. 두둥. <laughs> 예. 예.
예.
예.
예. 활용해서 그냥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.
아, 그냥 계속? 하긴, 뭐, 어차피 반지만 깨끗해지면 되니까.
그리고 이걸로 닦는 거야. 어. 두 개 같이 나와요.
네.
섞으면 뭐 더 잘 되나?
오, 오. 뭔가 깨끗해지는 것 같은데요?
뭐라고?
끝인가요?
벌써 1초 남았어. 이럴 때가 아니. 여기다 꽂으시려고 했던 거 맞죠?
네. 아,
성공해버렸어요.
이 친구는
이름은 효니에요.
뭐라고요?
이름은 효니에요, 효.
숀?
예.
웨이백홈 숀?
제가 어렸을 때 많이 보던 만화거든요. 이렇게? 사진이에요.
와?
인스타 많이 찍어야겠다. 완전 멋있어.
헐, 솜사탕이다.
어머.
아, 솜사탕.
드실래요?
그 솜사탕 먹을까요? 현금밖에 안 되나 또? 헐, 하트.
제가 드는 카페에서
헐, 하트야, 하트, 하트, 하트. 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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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하트가 어딨어? 핑크색이야.
라이언 먹을까? 아니면 그냥 먹을까? 아, 그래도 간지템이니까 라이언 먹을까?
핑크색이야?
아니, 보라색도 예쁘네.
괜찮으신가? 맞으신가요? 저 뭐야?
떨어질 뻔했어.
주말에 우리 집에서
어. 완벽해. 너무 예쁘잖아. 자리가 없을 수도 있겠는데?
앉아도 될까요?
네. 근데 약간 좀 강릉 역이 아니라 그 어디지?
응.
우리 떡볶이 먹은 여고 시절 있는 그 주변에 약간 술집들 많은 그런 핫플 주변에 에어비앤비를 하고 싶기도 해.
어어어어. 아, 아, 놀고 딱 들어가서 자기 편하게?
어. 근데 또 바다를 밤에 밤바다를 보고 막 그럴 걸 생각하면 딱 그 진짜 스카이뷰에 자고 싶기도 해.
어, 그것도 그래. 어, 그것도 그래. 근데 그 밤바다, 저 뭐야? 달려있는 거?
뭐요?
여기 덜렁덜렁덜렁덜렁덜렁 거리는 거.
아, 이거요? 이거 꽃가루?
뭐야?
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. 오. 이곳은 난리야.
아,
조니보스. 조니보스야. 미쳤다. 그러니까. 한복 안 입은 우리가 좀 이질감 들어. 진짜 한복 입을걸. I don't care. 짱 어두워졌다.
아씨, 이렇게 밝아버리면 또 안 예쁘다. 또 너무
아쉬워. 나? 아, 나 괜찮아. 알았어.
브이로그 촬영 중이에요.
너무 배불러서 저는 광화문까지 걸어가야겠어요.
진짜 배불러.
<laughs> 아니, 되게 조금이었는데. 생각보다 양 되게 적네 했는데. 하긴 저는 많이 먹었으니까요.
아니, 그게 한 마리인 줄 몰랐어. 한 마리 안 돼 보였거든.
그니까.
Wow.